오른쪽에 적분 속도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적분 속도식은 농도와 시간에 대한 거고 가장 중요한 거 여기에 있네요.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 종류의 반응물로 표현되는 경우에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즉 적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속도식부터 내가 A에 대해 적분하고 싶으면 A의 속도식부터 A로 표현이 돼야 돼요. 지금처럼 A의 속도식이 A로만 표현이 되어 있죠. 어, 이때 적분을 할 수 있는 거고 여기에 있는 것처럼 주어 잘 봐야 되죠. 우리가 A의 속도식, A의 속, 그러니까 원래 시작은 속도겠죠. A의 속도, A의 속도식, A의 적분 속도식, A의 반감기 이렇게 주어를 잘 봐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공식을 암기할 거잖아요. 예를 들면 일 차 반응의 반감기 공식을 K분의 엘엔이라고 암기했죠. 근데 문제를 틀리는 게 어떻게 틀리냐면 어이없이 A의 반감기 구하라고 했으면 일 차니까 K분의 엘엔은 잘 외웠어. 근데 그 K에 당연히 A의 반감기니까 A의 K를 집어넣어야겠죠. 근데 문제에서는 열심히 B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보기에서 함정을 파기 위해서 B의 속도를 막 주다가 보기에서 갑자기 A의 반감기를 구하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주어에 신경을 잘 쓰는 사람은 아, A의 반감기니까 A의 K를 집어넣어야지, 위에서 B 얘기하고 있었으니까 계수를 보고 B의 속도 상수를 A의 속도 상수로 바꿔야겠다. 이렇게 잘 풀어나가는데 그게 주어에 민감하지 않은 사람은 자꾸 틀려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 이 장 풀면서 많이 강조하겠지만 가장 좋은 습관은 딱 시험지 받아서 문제 풀다가 속도론 파트라는 판단이 들었을 때 계수가 있으면 계수에 동그라미를 치는 겁니다. 이따 제가 문제 풀 때 좀 많이 강조를 할게요. 어쨌든 이 계수가 다를 경우엔 특히 주의해야 되고 예전 문제들은 계수가 다 일이에요. 그래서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A를 B로 바꿔도 어차피 계수가 다 똑같으니까 괜찮은데 최근 문제들은 계수에 신경을 써야 되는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속도식, 적분 속도식, 반감기, 뭐 속도 이런 것들 얘기할 때 다 주어를 붙이세요, 여러분. 그러다가 내가 A의 반감기 공식에 집어넣으려면 A의 속도상수, A의 적분 속도식에 집어넣으려면 A의 속도상수 이런 식으로 자꾸 신경을 쓰다 보면 계수 때문에 틀린 일은 없을 거예요. 어, 이 표는 여러분이 암기한 걸로 하면 되겠죠, 여러분? 지금 뭐 아무리 이론 정리한다고 하더라도 이거 일일이 다 쓸 수는 없죠. 우리가 어, 영 차는 농도 그대로 직선이고 일 차는 엘엔에 대해서 직선, 이 차는 역수에 대해서 직선. 어, 반감기는 농도와의 관계, 반감기 공식은 당연히 암기해야 되고 농도와의 관계가 무관하면 일 차, 비례하면 영 차, 반비례하면 이 차. 어, 반감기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면 일 차, 짧아지면 영 차, 길어지면 이 차. 뭐 이런 아주 간단한 적분속도식 반감기, 반감기의 특징 정도는 암기를 해줘야 됩니다. 어, 여러분이 암기를 했다라고 보고요.
아래쪽에 속도 상수가 어디에 있냐? 우리가 보통 직선 그래프의 기울기에 있거나 반감기의 분모에 있죠. 위쪽 표에서의 공통점이에요. 기울기에 K가 들어있고 반감기의 분모에 K가 들어있습니다. 아까 했던 얘기 여기 나오네요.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자꾸 개념을 정교화 시켜나가는 건데 아까 이랬잖아요. 우리가 무조건 속도는 속도식 이렇게 일반화했다가 약간 어설픈 일반화죠. 그러니까 문제를 풀다 보면 아, 무조건 속도가 속도식이 아니라 순간속도가 속도식이구나. 즉 그냥 속도는 속도식으로 풀면 되는데 평균 속도를 물어봤을 때는 속도식은 쓰나 마나네. 평균 속도는 오히려 정의대로 풀어야 되니까 농도 변화를 구해야 되니까 오히려 적분 속도식 쓸 때가 많아지겠죠. 그래서 어쨌든 평균 속도는 속도식이 아니라는 거 알게 돼요. 마찬가지로 적분 속도식도 처음에 어설프게 일반화할 때는 어, 농도 시간 물어보면 무조건 적분 속도식 이렇게 얘기하다가 아, 정확히는 적분을 할 수 있는 건 생성물의 속도식은 적분을 못하니까 어, 농도 시간이 적분 속도식이 아니라 반응물의 농도 시간을 물어봤을 때가 적분 속도식이네. 생성물의 농도 시간을 물어봤을 땐 생성물은 적분 속도식이 없으니까 반응물의 농도를 적분 속도식으로 구하고 양론 계산을 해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일반화하게 되거든요. 그 내용 적어놓은 겁니다. 읽어보시면 적분 속도식은 직접 구할 수 있는 건 반응물의 농도예요. 그래서 만약에 생성물의 농도를 묻는 질문이 나오면 그때는 반응물의 농도를 적분 속도식으로 구한 다음에 열심히 양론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뭐 그런 식의 풀이 방법에 대한 거고요. 아래쪽에 영 차, 일 차, 이 차 뭐 이런 것들의 특징을 적어놓은 건데 영 차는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일정한 농도가 줄어들죠. 우리 뭐 요 정도만 해도 기억나실 거예요. 만약에 A의 농도를 뭐 이렇게 해볼까요? 이건 시간이라고 했을 때 이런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 자리가 뭔지를 보면 영 차, 일 차, 이 차를 딱 구별할 수가 있잖아요. 보통은 이제 영 차하고 일 차를 확실히 구별하고 둘 다 아니면 이 차 이렇게 했었죠. 근데 뭐 말로 적혀 있지만 우리 기억해 보시면 영 차 반응은 속도가 계속 똑같죠. 그러니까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계속 일정한 속도로 반응하는 거니까 이게 영 차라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십 초 만에 사가 줄었으면 계속 십 초 만에 사가 줄 테니까 여기가 삼 몰 농도라면 영 차겠죠. 그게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고, 일 차는 어떤 특징이 있죠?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비율이 똑같죠. 그러면 십 초가 지났을 때 사가 줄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십 초가 지났을 때 삼분의 이가 됐다. 그럼 또 십 초가 지났을 때 또 삼분의 이, 즉 여기가 삼분의 십육이면 어, 이게 일 차겠네요. 사면 영 차고 삼분의 십육이면 일 차고 이거 둘 다 아닌 값이 적혀 있으면 이 차고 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어, 이 차도 찾아내는 방식이 있긴 한데 보통 이제 영 차, 일 차만 잘 하시면 돼요. 그 아래쪽에 일 차 반응의 반감기 공식을 외우면 반감기만 외운 게 아니라고 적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가끔 반감기 공식을 이렇게 외우시면서 일 차 반응에 대해서요. 이 자리하고 이 자리가 역수라는 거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 차는 모든 비율에 대한 공식을 이미 알고 있는 거죠. 만약에 문제에서 오분의 삼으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 반응물이 육십 퍼센트 남는데 걸리는 시간이다. 그럼 이게 육십 퍼센트 남는다는 게 오분의 삼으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이죠. 그럼 K분의 엘엔 삼분의 오 이렇게 쓰면 되는 건데, 내가 이미 반감기 공식을 외우고 있는 사람은 이게 역수관계이기 때문에 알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실전에서 못 쓰실 때가 있어요. 뭐 반응물이 육십 퍼센트 남았다. 그럼 일 차 반응이라면 K분의 엘엔 삼분의 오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어, 영 차나 일 차에 비해서 이 차는 뭐 특징이 별로 없기 때문에 많이 안 쓰긴 하는데, 이 차 반응에서 그래도 좀 잘 쓸 수 있는 특징 중에 하나 뭐냐면, 최근에 뭐 압도적으로 이 차 문제가 많이 나와요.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빨리, 빨리 해볼게요, 여러분. 최근에 뭐 예전에 일 차가 나왔지만 뭐 작년에도 이 차가 나왔고 지금 몇 년째 계속 속도론 파트는 계속 이 차를 내고 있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 차도 아주 간단한 팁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은데, 이 차 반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건 반감기고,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반응 이 차라는 걸 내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 A가 십이 몰 농도에서 시작했는데 뭐 시간이 지나서 육 몰 농도가 될 때가 반감기죠. 근데 이 첫 번째 반감기를 내가 알고 있으면, 이 첫 번째 반감기가 몇 초인지를 알고 있으면 나머지 모든 시간들을 이 반감기에 몇 배가 되는 시간인지만 판단을 해서 그거에 그냥 일 더한 것분의 일이라고 해주면 되거든요. 예를 들면 뭐 시간이 쭉 지나서 오십 초가 됐대요. 그럼 그때 농도를 구하라고 했을 때 어떤 생각을 하는 거냐면, 이 차 반응에 반감기가 주어져 있잖아요. 그럼 모든 시간을 이 반감기를 기준으로 몇 배인가를 생각해봐요. 그럼 오십 초는 십 초에 몇 배예요? 다섯 배짜리죠. 다섯 배, 오죠? 그럼 거기 일만 더해서 아, 육분의 일 자리, 여기 이 몰 농도라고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십 초라는 시간은 십 초에 다섯 배죠. 오에 일 더하면 육이잖아요. 그 육분의 일. 그러니까 십이 몰 농도의 육분의 일에 해당하는 이 몰 농도 자리다. 지금 그 설명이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잘 못하셨나요? 만약에 백십 초가 됐어요, 여러분. 백십 초. 여기 몇 몰 농도가 되겠어요? 백십 초가 지나면요. 열한 배니까 십이분의 일이죠? 이게 일 몰 농도 이런 식이에요. 오 초일 땐요? 오 초일 때는 몇 몰 농도가 되죠? 오 초라는 시간은 십 초에 몇 배예요? 영 점 오 배죠. 그럼 거기 일 더하면 일 점 오분의 일. 일 점 오분의 일이면 삼분의 이, 팔 몰 농도. 잘 안 되면 제가 이따 문제 풀면서 한번 해볼게요. 아주 최소한 이 요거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요. 어, 이 차 반응에서 반감기가 주어지면 그 반감기의 몇 배인가를 보고 그거 플러스 일분의 일 뭐 그런 뜻입니다. 그 필기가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어, 이 차 반응의 첫 번째 반감기가 T면 T의 N배, 그러니까 어떤 시간이 나왔을 때 그게 첫 번째 반감기의 몇 배인가를 보고 그때 그 시간에서 반응물의 농도는 n 플러스 일분의 일 자리다. 어, 마지막이네요. 지금 적분 속도식은 아까 얘기했듯이 어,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네요. 그럼 이걸 A에 대해서 적분 속도식 또는 A에 대한 반감기 분석을 내가 하고 싶다고 해볼게요. 그럼 A에 대한 적분 속도식이나 A에 대한 반감기 분석을 하려면 속도식부터 A로만 표현이 돼야 돼요. 아까 가장 기본이에요. 우리가 적분 속도식은 이게 기본이에요. 속도식이 한 종류로 표현이 돼야지만 적분 속도식 분석이 가능한 겁니다. 그럼 내가 이런 속도식을 A에 대해서 적분 속도식이나 반감기 공식을 풀고 싶다. 예를 들면 이게 이 차인데 내가 A의 반감기를 구하라고 했을 때 케이에이 제로분의 일로 풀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풀고 싶으면 일단 얘부터가 뭔가 처리가 돼야겠죠. 근데 얘를 처리하는 방식이 기본적으로는 원래 세 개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세 개 연습하는 게 뭐냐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예요? 얘를 매우 크게 해서 상수 취급해버리는 거예요. 얘를 엄청 크게 해서 그냥 얘까지 상수 취급. 그래서 대신 조심해야 될 건 원래 이 차 반응이 아니라 얘를 억지로 상수 취급한 유사 이 차 반응이 된 거죠. 내가 암기하고 있는 공식의 K 자리에 다 뭐가 들어가야 돼요? K, 비 제로의 N승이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그런 필기가 있고요. 첫 번째로 B를 매우 크게 해서 대신 K 자리에 K, 비 제로의 N승을 넣어가면서 분석을 하는 방식이 있어요. 이게 유사 반응으로 분석하는 방식이고, 또 한 가지는 B가 반응물일 때는 매우 크게 해야 되지만 B가 촉매일 때는 그럴 필요가 없죠. 그냥 알아서 얘가 상수가 돼요. 촉매는 원래 농도가 안 변하니까 B가 촉매일 때는 농도가 클 필요도 없고 그냥 비 제로의 N승까지 상수 취급해서 K, 비 제로의 N승으로 또 똑같이 풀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이 있고, 또 한 가지 방식은 그냥 큰 의미는 없지만 B가 영 차면 없어지죠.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 이 세 가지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올해 뭐가 나왔냐면 수학적으로 여러분 문제 피트 십일 문제 풀어보시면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 세 개를 가지고 원래 문제를 냈었는데 올해 좀 어떻게 보면 신유형처럼 나온 게 B를 없애는 게 목표잖아요. 그래서 수학적으로 B를 A의 농도로 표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준 거예요. 예를 들면 이게 그냥 M승, N승이었으면 이건 적분 못하죠. 그럼 원래 B를 상수 취급할 수 있도록 매우 크게 해야 되는데 매우 크게 하는 그런 방식 대신에 B의 농도를 A의 농도를 통해서 표현을 해준 겁니다. 뭐 B는 A든 뭐 이 곱하기 A든 삼 곱하기 A든 이렇게 해주면 만약에 뭐 그냥 아주 간단하게 이걸 해볼게요. 만약에 문제의 조건으로 B의 농도랑 A의 농도랑 항상 똑같다고 줬어요. 그럼 이 B 자리를 A로 바꿔주면 얘가 이렇게 바뀌죠. 이 B를 A로 바꿔버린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바뀌게 되고, 그럼 A만 남았으니까 이건 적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내년에 다시 나올 가능성이 왜 높냐면 이게 이게 신유형 약간 새로운 형태로 문제가 나오면 이걸 가지고 학원가에서 엄청 변형을 해서 문제를 내요. 제 생각에는 이거 올해 나온 변형 문제 중에서 오류 문제 엄청 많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어 문제 뭐 기출 제가 딴 기출 해설서들을 보지는 못했지만 이 올해 피트 십일 회 이 속도론 파트 해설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이게 해설 오류가 될 가능성이 되게 높은 문제예요. 그래서 그 문제 뒤에 피트 십일 회 문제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언급을 하겠지만 요 문제가 나오고, 그래서 이거랑 비슷하게 이제 반응물이 두 개일 때 A에 대해 적분하기 위해서 B를 소거하는 과정에서 상수로 소거하지 않고 B의 농도를 A의 농도로 표현해서 소거하는 문제가 나왔잖아요. 이런 문제를 좀 응용해서 내다가 만약에 학원가에 좀 오류 문제들이 생기잖아요. 그럼 뭐 지금까지 제가 몇 번 얘기했었지만 학원가 문제들의 오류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가 그에 꼭 나옵니다. 그래서 이 속도론 파트에서는 얘가 지금 뭐 어떻게 변형해서 문제들을 만들어냈을지 모르겠지만 변형하다 오류가 될 가능성이 되게 높은 문제라서 좀 자세히 이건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문제 풀 때 보도록 하고.